놀이동산 가면은 어, 빅쓰리, 빅파이브 자유이용권 어떤 걸 끊으시죠?
아유, 당연히 자유이용권이죠.
어, 빅쓰리.
빅쓰리, 아, 암, 뇌, 심장.
빅파이브는 뭐죠?
여기에 치매와 간병이 더해지면 보험의 빅파이브예요.
자유이용권은 일반 사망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든 사망에 관련한 걸 보장해주는 자유이용권이 바로?
예. 종신보험입니다.
아, 종신보험 세일즈 도구 열두 가지. 자, 지금 만나볼 도구는 어떤 도구일까요?
생각만 해도 즐거운 그런 도구입니다.
네.
아, 놀이동산 자유이용권입니다.
어. 야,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주, 놀이동산 가면 저희가 항상 먼저 구입하는, 근데 자유이용권만 있는 게 아니라 빅쓰리, 빅파이브까지 다 있네요.
그렇죠.
어.
보통 이제 과거에 놀이동산 가면은 어, 빅쓰리, 빅파이브 자유이용권 어떤 걸 끊으시죠?
네네. 아유, 당연히 자유이용권이죠. 요거 타다가 시간 남으면 얼마나 아까운데요.
예. 그래서 그 우리 보장에서도 똑같습니다.
예. 어.
아, 이, 이 이제 입장권을 요렇게 넘기면은 아, 빅쓰리.
빅쓰리, 아, 암, 뇌, 심장, 어, 관련 보험입니다.
예, 그걸 보장해 주는 거고, 빅파이브는 뭐죠?
여기에 치매와 간병이 더해지면 보험의 빅파이브예요. 그러면 자유이용권은 뭐예요?
예. 자유이용권은 일반 사망입니다.
일반 사망이요?
예.
일반 사망이 왜 자유이용권에 해당하죠?
일반 사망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평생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어. 아, 빅쓰리, 빅파이브가 아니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든 사망에 관련한 걸 보장해주는 자유이용권이 바로?
예. <laughs> 예. 종신보험입니다.
아,
그래서 그 이제 빅쓰리에서 비껴가고 빅파이브에서 비껴가고 억울한 일이 당하, 어, 당하지 않는 그, 그 부분을 그 다 커버해 주는 것이 바로 종신보험입니다.
예. 그쵸, 그쵸. 어. 음, 네. 자, 여러분들 보험 빅쓰리, 빅파이브만 지금 티켓을 구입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 인생의 자유이용권 종신보험이 지켜드립니다.